여기는 충남 예산 대흥면 봉수산에 있는 임존성입니다. 임존성 백제 복국운동 기념비입니다. 백제가 나당연합군에서 멸망하고 그 후예들이 백제를 다시 되찾기 위한 운동을 펼치기 위해 은거지로 마련했던 임존성입니다. 임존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임존성터입니다. 가파른 절벽에 돌을 쌓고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상대 적들이 올라오는 것을 아주 흔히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양쪽에 우산과 양쪽 산봉우리가 있고 북문, 남문 이렇게 지형을 이용해서 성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성터에 관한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도 성이 보이네요. 저기 아주 길게 성을 쌓았습니다. 묘순이 바위 전설이 있네요. 옛날 대흥현 고을의 희미 장사인 묘순이 남매가 살았다. 그 시대는 남매 장사가 같이 살 수 없던 시대. 둘 중 한 명은 죽어야 하는 운명으로 남매는 목숨을 걸고 시합을 한다. 누이인 묘순이는 성을 쌓고 남동생은 쇠 남악 신을 신고 한양에 다녀오는 시합이었다. 묘순이는 남동생을 이기기 위해 열심히 성을 쌓았으며 이제 바위 하나만 올려놓으면 성이 완성될 무렵 묘순이 어머니는 한양에 간 아들이 시합에 지면 죽는다는 걸 알고 시간을 늦추기 위해 묘순이가 좋아하는 종콩밥을 해서 먹인다. 종콩밥을 거의 먹을 무렵 남동생이 성 가까이 온 것을 본 묘순이는 깜짝 놀라 마지막 바위를 옮기다가 그만 바위에 깔려 죽었다. 설화다. 지금도 묘순이 바위를 돌로 치면 종콩밥이 왼수다 라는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 이것이 지금 묘순이 바위라고 합니다. 이 묘순이 바위를 중심으로 이렇게 성을 쌓았습니다. 성을 쌓아서 저기까지 성을 쌓아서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이 성을 지켰네요.